안녕하세요. 영국 런던에 있는 이건입니다. 자, 간밤 현지 1면 4월 5일자 영국 신문들은 어떤 이야기를 주목을 하면서 보도를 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연 4월 5일자 영국 신문들의 메인 주제는 무리뉴 감독이었습니다. 무리뉴 감독의 선수 탓이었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4월 5일이 되기 전에 4월 4일에 이미 그 BBC 라디오 5 라이브 그리고 BBC의 Match of the Day에 통해서 이 인터뷰가 나갔습니다. BBC와의 인터뷰였는데요. 이때 이제 수비진에 대해서 수비를 어떻게 왜 달라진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의 질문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무리뉴 감독이 same, same coach, different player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선수는 감독은 같은데 선수들이 다르다 라고 짤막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를 들은 BBC 기자가 다시 한 번 더 질문을 했죠. 아니 그렇게 같은 감독인데 선수들이 다르다고 한다면 그 선수들 중에서 가장 베스트한 선수들을 어떻게 선택을 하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무리뉴 감독은 더 이상 말하고 싶지 않다 라고 하면서 그냥 인터뷰를 끝내버렸습니다. 이것이 이제 발단이 됐죠. 그러면서 결국에는 BBC의 그 Match of the Day에서도 무리뉴 감독이 선수 탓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왔고, 어딜 가든지 간에 감독이 선수 탓하는 것은 좀 안 좋은 징조로 받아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좀 비난 여론을 일고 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그 다음날 아침 신문들도 이런 장면들을 꼬집었습니다. 한번 보시도록 하시죠. 가디언 보면요, We create instability라고 이거는 이제 그 무리뉴 감독이 이야기를 한 거거든요. 우리는 불안정함만 창조해냈다. 우리는 불안정성만 창조해냈다. 우리는 계속 불안정했다. 라는 그 수비가 너무 불안정했음을 이렇게 꼬집은 얘기인데, 그러면서 밑에 가디언은 무리뉴 감독이 토트넘이 다시 한 번 더 승리를 날리니까 이제 애꿎은 선수들만 비난했다. 선수들만 뭐 비판했다. 이런 식의 제목을 달았습니다. 그러면서 이 상당히 아쉬워하는 그런 사진까지 위에 올리면서 좀 오버액션을 하는 거죠. 오버 떠는 그런 사진까지 올리면서 이 무리뉴 감독에 대해서 좀 비판적인 그런 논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감독이 이렇게 선수를 이렇게 과도하게 비난해서 되겠느냐라는 식의 그런 뉘앙스를 담은 그런 제목과 그런 사진 선정인 것 같습니다. 데일리 메일을 한번 보시게 되면요, 이제 해리케인 선수가 이렇게 막 아쉬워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not again, 또다시 또야, 또 이렇게 됐냐, 또다시 이렇게 됐냐 라는 뭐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네, 조세 무리뉴 감독이 또다시 이제 선수들이 리드를 날려버리니까 이제는 스퍼스에 있는 스타 선수들을 비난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토트넘이 올 시즌을 리드를 하고 있다가 마지막 10분을 남겨두고 동점골을 허용을 하거나 역전골을 허용을 해가지고 결국 승리하지 못했던 것이 총 6번이 있었다. 거기서 11점을 까먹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6번이었는데 5번은 승리를 하고 있다가 결국 동점골을 내주면서 무승부가 된 거고요. 나머지 한 번은 1대1로 비기고 있다가 결국에 역전골을 내주면서 진 경우거든요. 그러니까 5번은 이제 3점 1점으로 됐으니까 그래서 10점, 2 곱하기 5가 돼서 10점, 그리고 1점을 딸 수 있었던 걸 졌으니까 1점, 그래서 11점을 날려버렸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이게 벌써 여섯 번째이기 때문에 무리뉴 감독이라든지 뭐 이제 선수들 입장에서는 아, 우리가 또 이랬네, 아, 또야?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그건 되긴 하는데, 그렇다고 해도 감독이 이렇게 미디어 앞에서 자기의 선수들을 이게 비난하는 거, 이건 결국에는 자기 얼굴에 침 뱉기거든요. 결국 감독이 능력이 없으니까 그 선수를 가지고 그렇게밖에 못했다라는 얘기밖에 안 되는 거니까 이런 거는 좀 자중해야 되지 않느냐. 영국 언론들의 입장에서도 그런 뉘앙스와 그런 논조로 계속 무리뉴 감독의 그런 선수 탓 이야기를 좀 꼬집고 있습니다. 데일리 텔레그라프 같은 경우에도요, 이제 이 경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요, 만약에 이 표를 보시게 되면 전반전 리드가 끝까지 후반 45분 안 하고 전반전 리드가 후반전 그 결과로까지 이어졌었다면 지금 아마도 토트넘은 2등을 하고 있었을 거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전반전에는 리드를 했는데 후반전에 그만큼 이제 뒤엎어지면서 승점을 까먹었던 것이 많았다라는 거고요. 위와 이제 일맥상통하는 거죠. 사실 지금 토트넘이 승점이 지금 49점이거든요. 그러면 11점을 더하게 된다면요, 승점 60점이 되는 상황입니다. 만약에 그것만 제대로 했었어도요. 근데 그 10분 안에 승점 60점이라면 지금 맨유가 2위, 맨유가 승점 60점이거든요. 2위를 하고 있었을 텐데 결국 거기서 까먹은 승점 11점이 지금 5, 6위권에 머물게 하는 그런 이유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하여튼 이쪽 영국에서도 무리뉴 감독의 선수 탓, 선수 비난이 과도했다라는 그런 의미, 그런 뉘앙스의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영국신문 간밤 현지 1면 4월 5일자 살펴보셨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